강동 투자를 성공으로 이끄는 스타트라인에 서다. 길동 도심개발의 스타트라인, 셀렉티브 주거의 스타트라인, 주목받는 투자의 스타트라인, 중소형 주거의 새 기준, 길동역 초역세권 셀렉티브 하우스, 에스아이 팰리스 길동 센텀. 길동 도심개발의 시작점에 위치한 에스아이 팰리스 길동 센텀. 길동역에서 천호역까지 이어지는 약 이 킬로미터 구간에 천호성 내 재정비 촉진지구 및 천호 뉴타운, 천호시장 재개발 정비사업 등 모두가 부러워할 강동의 대규모 개발 프리미엄이 펼쳐집니다. 오 호선 길동역과 강동역을 동시에 누리는 더블 역세권 프리미엄과 송파 및 강남권역 어디로든 이동이 편리한 올림픽대로와 서울 동부권을 연결하는 천호대로, 하남대로가 인접한 최적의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. 도시의 중심을 누리는 에스아이 팰리스 길동 센텀. 이곳에선 당신이 원하던 모든 인프라를 반경 일 킬로미터대로 편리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. 대형 백화점과 대형마트, 영화관, 의료시설은 물론 전통시장, 천호동 로데오 거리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었으며 천동초등학교, 길동초등학교, 동신중학교 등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. 여기에 천호 근린공원과 길동 생태공원, 일자산 등 다양한 자연환경이 나와 우리 가족의 생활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. 에스아이 팰리스 길동 센텀은 강동 빅플랜의 스타트라인답게 개발 호재뿐만 아니라 그에 걸맞은 풍부한 배후 수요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이케아를 포함한 백오십여 개 기업이 입주 예정인 고덕 비즈밸리와 강동 첨단산업단지, 엔지니어링 복합단지까지 풍부한 직주 근접 배후 수요를 갖추고 있어 안정적인 투자 가치를 자랑합니다.
중소형 주거의 새로운 기준이 될 에스아이 팰리스 길동 센텀. 원룸이 대부분인 길동역 일대 보기 드문 투룸, 쓰리룸 구성으로 높은 희소가치는 물론 다양한 실수요자들을 품을 수 있는 중소형 주거를 대체할 새로운 주거 공간을 선보입니다. 더 넓게 살고 싶은 일, 이인 가구를 위한 투룸 타입부터 중소형을 원하는 패밀리 가구를 위한 쓰리룸 타입까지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공간 선택이 가능한 selective house를 선택하십시오. Full furnished 시스템과 드레스룸, 입주민 편의를 위한 주차 공간 및 옥상 정원이 설계되어 최고의 주거 프리미엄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싱글부터 신혼부부, 아이가 있는 패밀리까지 누구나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주거 공간임과 동시에 강동을 바꿀 대규모 개발 호재들로 지금을 뛰어넘는 더 높은 프리미엄이 기대되는 곳. 강동 빅플랜의 스타트라인이자 중소형 주거의 새로운 기준이 될 selective house. 에스아이 팰리스 길동 센텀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.